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바일 앱 개발 유형에 대해서 발표할 GDG Frontend Part 멤버 이주영입니다. 일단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이제 얼마 전에 공모전을 나갔는데 이제 저희가 구현한 웹 서비스를 실증을 하게 됐는데 그거를 앱으로 바꿔달라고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는 게 없어서 그걸 공부할 겸 이렇게 세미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해당 그림은 제가 각각 인터넷에 들어가가지고 네이버를 친 것과 네이버 앱을 다운을 받아서 킨 화면을 각각 캡처를 해놓은 건데요. 이 각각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그래서 여기 옆에 브라우저로 접근한 것을 모바일 웹이라고 하고, 오른쪽과 같이 앱을 설치해서 접근한 것을 하이브리드 앱 또는 네이티브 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들의 차이는 무엇이고 왜 이들을 나눠서 개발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제목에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모바일 앱 개발 유형이 크게 4가지가 있는데 우선 모바일 웹과 웹앱에 대해서 먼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모바일 웹이란 모바일 화면에 맞게 구성한 웹을 말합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할 때 반응형을 이용해서 모바일에 맞는 화면과 데스크톱에 맞는 화면을 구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모바일에 맞게 개발한 화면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때 따라서 <laughs> 개발은 웹 개발 방식과 동일하고 웹 브라우저에서 풀 브라우저 방식으로 실행이 됩니다. 한마디로 PC 웹페이지를 모바일에 맞게 줄인 모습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웹앱의 경우 모바일 웹과 비슷하지만 구동 방식이 앱처럼 보이게 한 앱이고요. 이 웹앱 또한 웹 개발 방식을 사용을 하고 실행은 웹브라우저, 즉 웹브라우저에서 SPA를 사용을 합니다. 겉모습과 구동 방식이 마치 네이티브 같은 웹페이지인데요. 이는 모바일 웹보다 좀 더 모바일에 최적화된 방법입니다. 이를 쉽게 말하자면 웹 기술로 네이티브 앱을 흉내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의 장점은 운영체제별로 개발할 필요가 없어 비용과 시간이 절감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디바이스 접근 권한에 제한이 있고 웹 브라우저에서 검색을 해야 되고 URL로 접근한다는 등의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했다시피 모바일 웹은 full browser 방식, 웹앱은 SPA 방식을 사용하여 실행된다고 했는데 이들 각각이 어떤 방식인지 일단 먼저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full browser는 화면 일부분이 변경될 때 화면 전체 내용을 서버에서 새로 받아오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페이지를 reload할 경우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기기 특성상 이동 중에 서버 접속 장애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SPA는 단일 페이지 방식으로 브라우저에 최초 한 번 페이지 전체를 받아오고 화면 일부분이 변경 요청될 때 해당 부분만 AJAX를 통해서 데이터를 binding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AJAX를 이용하면 웹페이지 전체를 로딩하지 않고도 웹페이지의 일부분만을 갱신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초반에 GET 요청으로 웹페이지의 전체를 다 클라이언트가 받아왔는데 이제 POST와 같은 요청을 할 경우 full browser는 전체 페이지를 다시 클라이언트에게 보내고 SPA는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이제 클라이언트에게 전송을 해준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행 방식 차이 때문에 모바일 웹은 실행 속도가 느리고 웹앱은 비교적 실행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아까 근데 모바일 웹과 웹앱 모두 브라우저로 실행되기 때문에 여러 불편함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때문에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된 방법이 필요했는데 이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앱과 native 앱입니다. 우선 native 앱은 모바일 기기에 최적화된 native 언어로 개발된 앱으로 각 모바일 운영체제에 최적화된 framework를 사용하여 개발합니다. 이제 실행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 등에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고요. 이제 안드로이드는 대표적으로 코틀린과 자바를 사용해 개발을 하고 iOS는 스위프트나 오브젝티브 C를 이용해서 개발을 합니다. Native 앱의 장점으로는 각각의 운영체제에 최적화된 framework를 사용하여 개발하기 때문에 앱의 구동 속도가 빠르고 안정적이며 이제 스마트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인 카메라나 마이크, GPS 등을 쉽게 활용 가능하고 기기 자체의 기능을 앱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높은 퍼포먼스 또한 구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와 iOS가 각각 다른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에 맞춰서 별도로 개발을 해야 되고 이 때문에 비용과 시간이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하이브리드 앱은 웹앱과 native 앱의 기능을 결합해서 개발된 앱을 말합니다. 하지만 native 앱과는 달리 하나의 code base로 iOS와 안드로이드에서 둘 다 작동이 가능합니다. 즉, 앱의 화면이나 기능 등 콘텐츠 영역의 제작 방식은 웹 기반인 것이고, 최종 앱 배포에 필요한 앱 마켓 등록과 설치를 위한 packaging 처리는 native 앱을 사용합니다. 하이브리드 앱은 모바일 웹앱을 모바일 운영체제로 packaging하여 개발하고 플레이 스토어나 웹 스토어 등에서 설치하여 실행하게 됩니다. 이의 장점으로는 개발 비용과 시간이 native 앱에 비해 절감이 가능하고 유지보수 또한 쉽습니다. 또한 device 고유 정보에 접근이 가능하지만 이제 하나의 code base로 두 종류의 운영체제에서 사용하는 것이므로 제한적인 기능과 속도가 느려질 수 있고 브라우저 성능에 따라 앱 성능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또한 이는 native 앱의 기능을 결합한 앱이기 때문에 native 앱 개발 지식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차이점을 알아보았는데, 그래서 어떤 유형의 앱을 개발을 해야 할까요? 이거에 대한 정답이 있는 건 아닌데, 이제 자신이 기획한 프로젝트의 규모나 사용 목적, 시간 등을 고려해서 적절히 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보편적으로 각각이 어떨 때 사용되는지를 찾아봤는데, 우선 모바일 웹이나 웹앱은 시간, 비용, 개발자 등 resource가 제한적이며 자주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종류가 반응형 웹이나 적응형 웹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웹 서비스에서 이러한 유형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native 앱의 경우는 앱의 성능이나 device 접근 기능이 중요한 기능을 개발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 또한 충분한 resource를 보유한 경우 사용을 하고, 대표적으로 그래픽 등 비주얼 요소가 중요한 게임 앱이나 지도 앱 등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앱은 device 접근 기능 등 native 앱의 장점이 필요하지만 유지, 보수, 업데이트가 쉬운 웹앱의 장점 또한 필요한 경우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로 지속적인 컨텐츠 업데이트가 필요한 포털 앱이나 쇼핑몰 웹, 아니면 보안이 필요한 금융권 앱에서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하이브리드 앱의 종류의 금융권 앱이 있는데 예외적으로 카카오뱅크가 native 앱을 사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빠른 속도와 뛰어난 사용성 및 UX 제공 등의 목적으로 native 앱을 사용하여 앱을 개발한 결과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cross platform framework가 많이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cross platform framework로는 구글이 만든 플러터와 페이스북이 만든 React Native 등이 존재합니다. 이제 하나의 소스 코드로 iOS와 안드로이드 운영 체제 모두에 배포할 수 있다는 특징 때문에 스타트업이 많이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 웹앱이나 앱 형태로 개발을 하고 싶은 경우 한번 고려해보고 본인의 프로젝트에 맞는 유형이 무엇인지 잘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